그러면 들어가다 보면 살짝 역동작에도 걸려. 좀 이렇게 해봐. 뻗어봐. 이렇게 돌렸어. 그럼 어때? 지금 여기 이렇게 역동작이 이렇게 걸렸는데 들어가서 이렇게 걸렸어. 근데 이쪽으로 올라갈 수는 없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반대쪽 어쩔 수 없이 반대쪽 결로 가야 돼. 이런 거는 봐봐. 이렇게 해서 해서 뻗었어. 이렇게 안 되면 어때? 이렇게 끄집어서 봐봐. 끄집었어. 그럼 어때? 여기서 끝내야 돼. 밑으로 끄집어서 해봐. 시작. 다리 먹고 여기서. 아, 봐봐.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안 줘야 돼. 어깨. 어깨를 줬더라도 해봐. 줬더라도 어때? 다리 먹고 어때? 빨리 가고. 늦었으면 어때? 해서 빨리 자세 올라가고. 이쪽으로 쓸었으면 이걸 주면 안 돼. 그립을. 그리고 좀 해서 잘못 들어갔어. 이렇게. 잘못 들어갔네 이렇게. 근데 올라가기 좀 힘들어. 이렇게 끌었더라도 해봐. 내가 이 자세를 봐봐. 끌면서 봐봐. 끌지 말라 했지만 끌면서 어떻게 붙이냐면 끌면서 붙이면서 해봐. 끌면서 붙이면서 빨리 이렇게 해서 내 자세로 가는 거야. 치면서 상대를 내 품에다가 해놓고 상대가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? 하면서 그치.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려줘야 돼. 그러면 어때? 나는 내 자세를 빨리 포지션을. 그러니까 그립으로 바꿔내는 거야. 그립으로. 좀 잘못 들어갔더라도 어때? 뻗어봐. 이렇게 올라가. 이렇게. 지금 좀 잘못 들어갔더라도. 알았지? 포지션이 나도 불안해. 나도 치면서 어때? 나도 빠져있고. 하지만 얘도 흔들려. 왜? 이 축이 봐봐. 축을 무너뜨리면 어때? 하면서 난 집어넣었잖아. 그래 안 그래? 이거 집어넣으면 어때? 갖춰진 거야 이제. 좀 이렇게 벗어났더라도 뭐로 가져와 돼? 잘 봐. 좀 이렇게 벗어났어 어깨랑. 그럼 내가 원하는 포지션으로 돌려놔야 돼. 봐봐. 이거를 사용해서 가져와서 어때? 집어넣고 어때? 좀 빠지더라도 내 앞에다 갖다 놔야 돼. 그럼 어때? 애를 흩으면서 나는 어때? 나갈 수 있는 포지션을 만들어야겠지. 좀 잘못 들어갔어. 뻗어봐. 어때? 하나. 근데 또 밑으로 해서 잘못해서 밑으로 떨어졌다. 하다가 하다가 다시 올라. 다시 덮어잡고. 인사이드도 마찬가지고 어때? 좀 잘못 들어갔더라도 어때? 좀 이렇게 막 그립이 안 되고 있잖아. 어때? 들어가면서 한번 찍었다가 어때? 얘를 집어넣고 뻗어도 마찬가지야. 불안전하더라도 어때? 여기서 이제 하는 거야. 어. 내가 못 들어가잖아. 돌려서 돌려서 나는 어때? 들어갈 준비를 해야지. 나는 집어넣어야지. 돌려서 들어 집어넣어야지. 집어넣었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립으로 한 거야 지금. 그립으로. 내가 근데 팔로 이걸 이렇게 묶어놓고 여기서 하려고 하면 안 돼. 움직일 수 있어 없어? 나도 빠지지. 근데 붙이면서 얘가 들어가면서 붙이면서 다른 데가 어때? 움직일 수 있단 말이야. 다른 데가 다른 데가. 대신 들어가서 이 제압을 해놓고 상대가 어때? 움직일 수가 없어. 빠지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가져놓고 이 상태를 만들어 놓고 시작하는 거야. 이 상태를 만들어 놓고. 그러니까 어때? 들어가면 한번 들어가서 좀 연구 좀 해봐. 알았지?
네.